소주 회사를 매각하면서 사회 환원을 약속했던 장덕수 이사장이 장학재단을 설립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170억 원의 사재를 내놨습니다. 이윤영 기자입니다.
재단법인 우민재단이 출범식과 함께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초중고 체육인재 37명에게 5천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됐고 범죄 피해와 교통장애인 학생에게도 2,500여만 원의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우민재단의 출연 재산은 모두 170억 원. 장덕수 이사장이 부동산과 미술관 소장 그림 등 125억 원을 출연한 데 이어 해마다 2억 원씩 20억 원을 추가로 기부할 계획입니다. 또한 충북소주를 인수한 롯데칠성 주식회사도 앞으로 5년간 5억씩 총 25억 원을 출연하기로 약속했습니다. 2011년 장 이사장이 충북소주를 매각하면서 사회 환원을 위해 장학재단을 설립하겠다는 약속을 지킨 겁니다.
이 지역에 대한 가분한 사랑과 베품 관심을 제가 이 사회에 조금이라도 환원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재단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우민재단은 앞으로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우수 영재를 육성하는 장학사업과 문화예술사업 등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CJB 뉴스 이윤영입니다.
충북 지역 중견 언론